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파헤치는 셀프 드라마 씬씬씬입니다. 화려한날들 지난 이십팔 회를 정리하며 이십구 회를 예측해봅니다. 으이고, 답답하기만 했던 우리의 바보 은오가 드디어 성희를 의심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지혁이 은오를 깨우쳐주네요. 우연치고는 너무 퍼즐이 딱딱 맞지 않아? 너에게 간적학 검사를 받아달라고 했어? 이상하잖아. 지혁이 요모조모 따지고 들어오는 그 장면은 마치 가려운 데를 긁어주는 듯 통쾌했죠. 그동안 착한 은오가 멍청하게 성희의 작전에 휘말리고만 있어 답답했었는데 이제서야 지혁으로 인해 성희의 의도적인 접근을 은오가 눈치챘다면 이십구 회는 은오와 성희의 팽팽한 갈등이 시작되어 드라마가 좀 쫄깃해질 것 같습니다. 은오의 심층을 따라가야 하니 진지해질 것이고 말 그대로 흥미진진하겠죠. 주말 드라마 화려한 날들의 인기 급상승 부분이 되겠네요. 예상대로 예고해보면 성희가 잠옷바람으로 은오를 다시 만날 때 은오의 눈빛이 의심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은오는 아마 거절할 것이고 성희는 매달릴 테죠. 결국 언젠가는 은오가 자기 쌍둥이 오빠가 우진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간이식을 허락하겠지만 그때까지는 은오의 간을 두고 뺏으려 하고 안 뺏기려 하며 드라마의 몰입도가 깊어지겠죠. 잠옷바람으로 머리는 헝클어진 채 은오에게 매달리는 쇼를 하러 나갈 때도 성희는 남편 진석에게 수면제를 탄 와인을 마시게 하며 사악의 끝을 달리죠. 그 장면에서도 잠깐 깔리는 복선이 성희는 역시 진석에게도 그 옛날 계획적인 접근을 했으리라는 제 확신에 한 표 던지고 갑니다. 순진하게도 성희를 믿고 잠자고 있는 진석이 언제 성희의 본 모습을 알고 벌떡 일어날까요? 그래서인지 요즘 극을 달리는 성희의 사악한 극중 연기력이 화가 나면서도 꽤 볼만하죠. 제가 적합검사 받아볼게요. 결국 은오를 사무실로 끌어내어 은오로부터 그 말을 하게 할 때도 와, 그 미친 연기력은 가증의 최고치였죠. 그리고 저는 이 드라마에서 성희 입에서 나오는 엄마라는 단어는 늘 토악질이 나옵니다. 무슨 일이라도 해봐야지 엄마니까. 여기서도 그러는데 내 참 어이가 없어서 어쩜 엄마라는 이름으로 어찌 그럴 수 있나. 바보같이 그 부분에서 은오는 덜컥 걸려들어 간적학 검사를 받아본다고 하고 시청자들은 우라통이 터지죠. 성희의 숨겨둔 이빨을 아주 보란 듯이 드러내놓는 순간이었죠. 은오가 나중에 모든 것을 다 알고 이 부분을 상기시킬 때 정말 몸서리칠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드러난 성희의 이빨을 다행히도 지혁이 보아버렸으니 이제부터 만만하지는 않겠죠. 오늘 밤은 은오가 성희의 본 모습을 점차로 알아가면서 아주 흥미진진할 것 같아요. 이제껏 은오가 그저 잃어버린 부모를 찾는 어린 양의 시선에서 성희를 바라봤다면 지금부터는 어, 왜지? 하며 지혁의 시선으로 성희를 바라볼 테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의 복병은 영라인데요. 영라가 성희가 왜 양평에 갔는지를 의심하고 미행하려고 하니 아마도 후폭풍이 일어나겠죠. 영라는 짐작했던 대로 보통 내기가 아니었어요. 괜히 웹툰 작가겠어요. 노래방에서 놀다 엄마에게 들킬까봐 달아나는 그 순간을 겁내하지 않고 스릴 있어 하며 오히려 웹툰의 소재로 이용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엄마를 미행할 생각까지 하는 걸 보면 영악한 영라는 성희의 뒤통수를 칠 최고의 반전 인물이 맞습니다. 우리는 성희가 너무 미운데 마침 이쁜 영라가 성희를 망가뜨리고 있으니 영라를 응원할 수밖에 없죠. 드라마를 함께 달구게 했던 지역의 대기업 인수건도 통쾌히 잘 해결됐고 드라마가 좀 밋밋해지려고 하니까 지난 회부터는 성재와 수빈의 알콩달콩한 사랑을 그려나가고 있는데요. 오늘 밤은 이 두 사람의 남녀 상열지사 외박건이 터지네요. 물론 잘 되기를 바라지만 여기에도 신분의 격차가 있어 이 둘의 사랑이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 기대하며 보게 되죠. 수빈의 성재에 대한 절절한 감정은 이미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여기서는 성재의 돌 같은 마음이 살짝살짝 흔들리며 녹아내리는 장면들이 시청자들 가슴을 달달하게 해줄 사탕이죠. 그리고 은오가 양엄마의 서운함과 마주하는 장면이 오고 양엄마는 성희가 은오를 버린 건지 아니면 잃어버린 건지를 확인하러 가은재단으로 갑니다. 하지만 들어가지 못하고 몇 시간을 서성거리다 미리 와서 진을 쳐놓은 성희와 부딪히게 됩니다. 성희가 은오를 버린 게 아니라 잃어버린 것이라는 것을 증명하게 하려는 성희의 계략이죠. 이런 것을 보더라도 이 성희란 인물은 정말 치밀함이 끝이 없죠. 양엄마를 뒤에 두고 내려오는 성희의 본 모습 보셨죠? 별짓을 다 하고 있네. 아휴, 또 욕 나오죠. 시청자들도 그렇지만 전국의 입양 부모님들 뒷목 잡으실 것 같아요. 이 장면은 두 엄마의 양면 대립의 갈등을 잘 묘사해주는 장면이죠. 착한 양엄마는 은오를 입양하지 않았다면 은오가 더 행복했을 거라고. 이 순간에도 은오의 행복을 생각하는 진짜 엄마죠. 그렇지만 저렇게 성희와 비교만 하면서 주저앉아만 있다면 시청자들은 너무 힘이 빠져요. 양엄마지만 진짜 엄마잖아요. 그 실력 발휘를 해야죠. 제가 기대하는 것은 물론 서운하고 미안하지만 지금부터 양엄마가 은오를 위해 해줄 진짜 양엄마의 역할이에요. 그리고 은오가 양엄마의 서운함과 마주하는 장면이 올 텐데요.
어쩐지 이 간이식 사건에서 이 양엄마가 진짜 엄마로서 성희와 대립하는 사건과 장면을 만들어내고 시청자들에게 통쾌하면서도 뭉클한 감동을 주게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만의 아름다운 주말 잘 보내시고 저녁엔 또 그들의 화려한 날들 이십구 회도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저는 또 다음 이야기로 돌아올게요.